민주당이 최근에 청문회에 불러낸 증인을 보십시오. 저희 최재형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자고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김건희 여사와 고위직 인사 조율했다고 막 거짓말해요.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국민 비판이 커지니까 무슨 얘기를 해도 다 진실처럼 들리고 그런 얘기 듣고 싶은 사람은 그게 맞다고 믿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런 거짓 정보를 이곳 법사위에서 생산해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정다은 전과 사범의 마약 전과 있는 사람이에요. 김영철 검사가 장시호 아들 생일 파티를 뭐 검사실에서 열어줬다? 그거 가지고 우리 법사위에서 얼마나 그 검증한다고 불필요한 시간들을 보냈습니까? 예? 그날 장시호 구치소에 있었잖아요. 예? 오빠 검사 이런 말 만들어가지고 서영교 의원님이. 예? 아주 유행하고 말이에요. 그리고 뭐 장시호 위해서 공유 숙박시설을 예약해줬다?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아무것도 확인이 안 됐습니다. 자, 저 조경식 사기 구범, 절도, 장물 취득, 변호사법 위반, 그리고 올해 초에 무슨 뭐 연인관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회칼을 들고 폭행하다가 수감되기도 했습니다. 거의 조폭이고 뭐 데이트 폭력하고 이런 자를 불러가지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조경식 예, 증인께 묻겠습니다. 여기까지 나오기 참 힘들었는데요. 제가 아까 보았습니다. 미안합니다. 이렇게 불러내게 되어서.
서영교 의원님이 특히 잘 들으셔야 돼요. 증언의 신빙성이 높다 막 이렇게 막 추켜 세우면서 검찰 비판하고 검찰은 그러니까 없어져야 된다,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만해왔습니다. 범죄자들을 국회로 불러서 국회의 품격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이런 자해적 행태는 이제 중단해야 됩니다.